세포에서 시작되는 핵분열 간기부터 말기까지 진행돼. 간기는 휴지기라고도 하지. 휴지기엔 핵막과 인이 보여. 전체 시기중에 제일로 오랜 휴지기. 분열기는 전기부터 시작돼. 체세포 분열 전기가 시작되었네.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해 핵막과 인이 없어지고 방추사가 생겨. 이제부터 중기에 왔어. 염색체가 중앙배열을 시작. 관찰하기 좋지만 너무 짧아. 아쉽지만 후기로 넘어가. 염색분체 방추사에 의해 양극으로 갈라지는 시기. 이제는 핵분열 말기가 2개의 딸핵 형성 갈라져. 식물세포 안쪽에서 바깥으로 세포판 형성하며 갈라져. 다음에는 동물세포도 봐야지. 바깥에서 안쪽으로 세포질 조이면서 양쪽으로 갈라졌네. 양파뿌리 체세포 알아봐. 체세포 분열 실험해보자. 에탄올과 아세트산 준비해. 3:1로 혼합해 고정! 묽은 염산 60도씨 가열해. 중탕하면 여기까지 해리. 아세트산 카민 용액 한 방울. 양파뿌리 한 조각 염색 염색! 뿌리 부분 해부침을 이용해 잘게 찢고 연필로 톡톡 분리! 거름 종이로 덮고 엄지로 눌러 압착! 랄라랄랄랄랄랄라 현미경 통해 보는 관찰.